지금부터 조강현의 간편식 밀키트 체험하기를 시작합니다. 제가 정한 간편식 밀키트 체험 컨셉은 스스로 요리를 할 수 있는 그날까지 다양한 먹거리를 즐기되 포장 쓰레기와 음식 찌꺼기가 적어야 하고 조리가 간단해야 하고 기왕이면 독특한 메뉴로 선택하고 맛도 있어야 하고 가성비도 좋아야 하고 가급적 식당에서 D2C로 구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간편식 밀키트 첫 번째로 선정한 메뉴는 김해 맛집 이여사네 조방낙지의 낙곱새입니다. 2인분에 택배 포함 23,400원입니다. 도착한 메뉴를 갖고 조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야채, 낙지, 육수, 소스, 청양고추를 순서로 담아서 끓이기 시작합니다.
터졌나? 터졌구만.
청양고추인가?
물에다가 불려온 거지.
재료가 어느 정도 익으면 당면을 추가해서 끓이면 조리 끝입니다.
우체국이 좀 비싼데 우체국이 빠르고 안전하고 좋겠지. 한국정리.
우승했어?
승점 1.
양이 부족해서 밥을 투하했습니다. 조리된 김을 추가해서 볶으니까 낙곱새의 아주 제대로 된 맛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1편으로 소개한 이여사네 조방낙지 강추합니다.